응? 뭐가? 예쁜 캐릭터지. 응. <laughs> 그렇게 생각 안 하러 와. <laughs> 실망이야. <laughs> 실망이야. 뭐가 실망이야? 내 얼굴이 실망이야. 응? 이렇게 내 얼굴에 실망한 거는 오늘이 처음이야. 처음이야.
예뻐.
<laughs> 진짜요?
예뻐.
언니도 예쁘다. 어? 언니도 예뻐. 어쩌? 나보다 좀 노타지만, 그치? <laughs> 예쁘세요. 웃는 얼굴도 예쁘고. 뭔가 좀 하시는 분 같아요. <laughs> 그치요? 예. 내 스타일이다. <laughs> 스타일 좋아요? 그거 같아요. 그 사람들 있잖아. 뭔데? 히피족. <laughs> 히피족? 오토바이 타고 다니세요? 응? 오토바이 타세요? 오토바이? 타세요? 할리 데이비슨 비싸서 안 되는구나. <laughs> 엄청 비싸거든. <laughs> 엄청 비싸요? 네. 자, 일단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일단은 소개를 하시죠. 예. 응. 저는요, 직업이요. 복화술 인형이에요. <laughs> 복화술 인형이에요. 이름은 순자예요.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섹시한 순자예요. 순자. 어우, 나 다시 갈래. 어디? 가방 속으로. 가방 속으로? 왜? 박수를 안 쳐.
오오오오오오.
아, 진짜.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박수에 인색하다니까. 인색해. 아유, 너도 그래. 좀. 아이고, 오늘 그래도 너 한국을 입혀줬네. 한복을. 예. 예쁘다. 아, 저기, 제가 내일, 결혼식 가서 축가를 불러야 돼요. 한곡 부를까요?
네.
한번 불러줄까요?
네.
네.
오오.
연습 삼아 한 번 하자. 연삼아? 예. 자. 시작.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여인아, 보고 또 보고 또 보다 또 쳐다봐도 싫지 않는 내 지영아, 앵비가 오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. 그 다음 뭐야? 눈 내리는. 눈 내리는 여름날에 내 가슴은 불이 되리라. 이 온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내 지영아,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지영아.
우후!